2025년 10년차 프로검진러가 알려주는 건강검진 완전 정보 꿀팁. 건강검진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10년차 프로검진러가 2025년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건강검진 A부터 G까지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이 글 하나로 건강검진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해결하고 스마트한 검진 계획을 세워보세요. 1. 건강검진 왜 중요할까요? 건강검진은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암과 같은 심각한 질병은 조기에 발견할수록 완치율이 높아집니다. 또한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맞춤형 건강관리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2. 나에게 맞는 건강검진 어떻게 선택할까요? 건강검진은 크게 공단검진과 종합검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공단검진, 국가에서 제공하는 무료 검진으로 기본적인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데 유용합니다. 종합검진, 개인이 비용을 부담하여 받는 검진으로 더욱 다양한 항목을 검사할 수 있습니다. 종합검진은 병원, 검진센터, 프로그램에 따라 구성과 가격이 다르므로 자신의 건강 상태와 예산에 맞춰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건강검진 언제 받는 것이 좋을까요? 건강검진은 1년 중 1월과 2월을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시긴 검진 기관이 비교적 한가하여 예약이 쉽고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12월은 연말이라 예약이 매우 혼잡함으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4. 건강검진 어디서 받는 것이 좋을까요? 건강검진 기관은 크게 공장형 검진센터, 2차 병원, 대학병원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공장형 검진센터, 검진 비용이 저렴하고 검사 속도가 빠르지만 진료 연계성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2차 병원, 공장형 검진센터보다 검진 비용이 비싸지만 진료 연계성이 좋고 일부 특수 검사가 가능합니다. 대학, 병원, 검진 비용이 가장 비싸지만 최첨단 장비를 갖추고 있으며 다양한 분야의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고령 환자나 특수 검사가 필요한 경우 추천합니다. 5. 어떤 항목을 선택해야 할까요? 필수 항목, 기본 신체 측정 키, 몸무게, 혈압, 시력, 청력, 혈액 검사 간 기능, 신장 기능, 콜레스테롤, 혈당 등 소변 검사, 흉부 X선 촬영, 심전도 검사, 상복부 초음파 간, 담낭, 췌장, 비장, 신장, 비내시경 수면, 추가 항목 개인별 맞춤, 대장내시경 50세 이상 가족력이 있는 경우, 유방 촬영 초음파 35세 이상 여성, 자궁경부암 검사 모든 여성, 갑상선 초음파 갑상선 질환이 의심되는 경우, 경동맥 초음파 뇌졸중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 뇌 MRI, MRA 뇌질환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 심장 CT 심혈관 질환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 폐 CT 흡연자, 골밀도 검사 40대 이상 여성, 전립선 초음파 50세 이상 남성. 6. 건강검진 전후 주의사항. 검진 전, 검진 전날 저녁부터 금식 최소 8시간, 복용 중 약은 주치의와 상담 후 복용 여부 결정, 검진 당일 편안한 복장 착용, 액세서리, 귀금속 등은 착용하지 않기. 검진 후 검진 결과는 꼼꼼히 확인하고 이상 소견이 있으면 반드시 진료받기. 검진 후 CD 카피를 신청하여 진료 시 활용. 7점 건강검진 꿀팁. 비수기 1, 2월에 검진받기. 검진 결과는 참고 자료일 뿐 진료는 필수. 개인별 맞춤 검진 항목 선택. 검진 전후 주의사항 정기적인 검진으로 건강관리. 8점 마치며 건강검진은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입니다. 이 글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건강검진 계획을 세우고 건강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